마태복음 5장 19절입니다. 개역성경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19절과 20절은 어떻게 보면 같이 설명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천국에서 제가 번역한 것으로는요. 이로로 만약 누구든지 이 계명 중 아주 작은 하나를 버리거나 이것을 사람들에게 잘못 가르치면 지극히 작은 자라 부르게 될 것이다. 이 하늘의 이 나라 안에서. 그러나 누구든지 이것을 행하고 가르치는 자는 크다고 부르게 될 것이다. 이 하늘의 이 나라 안에서. 이 하늘의 이 나라 안에, 이거 천국이죠, 천국. 율법의 말씀을 잘못 가르치면 하나님 나라에서 작은 자가 될 것이고, 율법의 말씀을 행하고 잘 가르치면 그는 하나님 나라에서 크다고 부르게 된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크다고 부르게 되는 그것은 하나님 말씀의 뜻을 행하고 가르치느냐, 아니면 하나님 말씀의 뜻을 오해하게 만들고 행하지 못하도록 만드느냐에 있습니다. 하나님 뜻을 행동하지, 그럽시다. 행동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은 뭐예요? 성령을 훼방하는 것입니다.
하는이네요. 하는. 하는 그것은 성령을 훼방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강조, 아무리 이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하나님 인간의 언어로 된 인간의 이야기입니다.